디지털 전환은 이미 모든 기업의 경영 전략에 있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습니다. AI, 빅데이터 분석, 클라우드 등 IT 신기술을 기반으로 새로운 비즈니스를 발굴하고 업무 방식을 혁신해야 하는 사업 환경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고객은 여전히 막막하기만 합니다. LG CNS는 고객의 pain point를 해결하고 성공적인 DX 전환을 위해 전문 조직인 이노베이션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노베이션 스튜디오는 산불 해소를 통한 디지털 혁신 촉매 서비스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산불은 to be에 대해서 불명확하거나 효과에 대해서 불확신할 때, 그리고 어떤 기술을 사용할지 모를 때를 저희는 산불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면서 고객이 직접 DX를 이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조직입니다.
저희 이노베이션 스튜디오는 글로벌 IT 기업의 문제 해결 프로세스와 LG CNS만의 AI 엔지니어, DX 엔지니어, DCX 엔지니어 등 다양한 DX 기술을 가진 인원들과 고객만큼 고객의 현장을 잘 알고 있는 업무 전문가들이 같이 워크샵을 진행을 함으로써 고객에게 좀 더 맞춤화된 솔루션들이 도출된다는 점이 차별점입니다.
메타팩토리는 LG CNS 고객의 제조 현장을 그대로 가상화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메타버스에서 레버를 내리게 되면 현실에서도 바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원격의 가상 공간에서 현장에 있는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interactive 기능입니다. 지금 보이는 workplace는 LG CNS의 본사를 그대로 가상화해 가상 공간에서 동료와 함께 협업 툴을 통해서 다양한 업무를 진행할 수 있도록 구현한 것입니다. 최근 한 온라인몰은 비대면 시대로 온라인 주문이 급증하면서 고민이 많았는데요. 배송할 제품을 고르고 포장하는 데 투입하는 인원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이노베이션 스튜디오는 주문 처리, 제품 picking과 포장, 배송 트럭에 전달하는 전 과정의 소요 시간, 동선을 데이터로 변환하고 디지털 트윈 기술로 시뮬레이션을 진행해 온라인몰의 최적의 동선과 제품 배치 솔루션을 제공했습니다. 한 유통사는 고객의 소리가 지속적으로 증가해 이노베이션 스튜디오를 찾았습니다. 이노베이션 스튜디오는 해당 유통사의 매장을 직접 찾아가 매장 shadowing, 인터뷰 등을 진행해 고객의 여정을 분석하고 MFC 기반의 고객 경험 개선 아이디어를 도출했습니다.
저희는 GS리테일 전략부문의 메타버스 전략 TFT에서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신설 조직이기도 하고 메타버스라는 개념 자체가 되게 새로운 개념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저희 사업에 어떻게 접목시켜야 될지에 대한 내부적으로 고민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이노베이션 스튜디오에서는 메타버스 공간에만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고객이 어떤 경험을 필요로 하는지를 먼저 고민을 해보고 메타버스 공간에서 저희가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셔서.
그동안 저희가 SI 사업을 위해서는 ISP, BPR 사업 등을 거쳐서 SI 사업을 진행을 했듯이 모든 DX 사업에 있어서는 이노베이션 스튜디오의 문제 해결 프로세스를 통해서 DX의 기술을 검증하고 그것들을 실제로 사업화로 나가는 프로세스로 고착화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